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당과 좌파 세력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내란 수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MBC, KBS는 물론이고 각 언론에서조차도 특히 조중동도 지금 내란 수괴라는 단어를 공공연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 역대 대한민국 건국 이래 내란을 획책한 자들은 좌파들입니다. 이승만 정권 때도 그랬고 박정희 정권 때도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이들은 내란을 획책해왔고 북한과 함께 공조해서 내란을 획책했고 분란을 조장해왔습니다. 그런데 정권을 잡고 있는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무엇 때문에 내란을 획책한단 말입니까? 이번 계엄령은 부정선거와 관련돼서 부정선거의 증거를 더 확보하기 위해서 선관위를 타켓으로 한 작전이었습니다. 내란을 목적으로 한 민주당과 좌파 세력들을 색출하기 위한 계엄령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내란을 획책하는 자들을 완전히 쓸기 위해서 이번에 준비된 그런 계엄령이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들이 사용하고 있는 내란 수괴라는 것은 분명히 국가 원수 모독이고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자들의 어떤 언어 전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